안녕하세요 아드님들. 저는 오늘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 사십칠 분 저는 중대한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예. 저는 현질을 지금까지 많이 해왔고요. 그래서 부족함 없는 팀을 꾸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말이죠, 서민들의 마음을 헤아릴 수가 없었어요. 막 시작하는 분들, 이제 막 시작한 분, 분들의 마음을 헤아릴 수가 없었고 그분들의 고충을 제가 알 수가 없었어요. 저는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보려 합니다. 근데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해왔던 것과는 다르게 제가 한 클럽 팀의 감독이 돼보려고 합니다. 이호 하면 생각나는 그 클럽이 있어요. 그 클럽은 바로, 그래서 그 팀을 한번 지금부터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너희들의 연습 경기를 한번 살펴보고 과연 어떤지 지켜보도록 하겠어. 잠깐만, 프로 이 부를 만난다고? 상대팀 너무나 강력해 보여. 잠깐만. 좋았다. 포그바 좋았어. 포그바 좋았어. 포그바 역시 너는 주전으로 뛸 자격이 있어. 좋았어. 역시 포그바 너는 주전으로 뛸 자격이 있어. 너는 그런 친구야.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 강등이네 상대방. 호거슨 정신 차리라고. 정신 차려. 승부의 세계는 냉정해. 그런 거 잊어. 강등 따위 잊으라고. 일단 승리로 이끌긴 했으나 팀의 리빌딩은 필요할 것 같아. 일단 난 원톱은 내가 선택한 거는 마샬. 이 호거슨이 선택했을 때 마샬 삼 카 정도는 가지는 건 괜찮을 것 같아. 마샬 삼 카. 루니 형 삼 카 얼마야? 천구백. 여기에 포그바 삼 카. 지금 돈 얼마야? 칠천팔백만 원. 마샬 이쪽으로 보내고. 그리고 난 이쪽에 지성박 형님 얼마일까? 박지성. 박지성 형님. 아, 야, 박지성 형님 너무나 비싼 선수다. 영입을 하기가 힘들다. 마지막에 약간 특급 영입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지알 래시포드 오 카 갈 수 있을 것 같아. 삼천만 원. 충분해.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맨유에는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아. 일 카 삼억 오천이야. 이것도 나중에 특급 영입으로 가자. 라이브 사천만 원. 어, 잠깐만. 루니 원톱.
여기에 브루누 느낌있게. 브루누는 무조건 맨유에 있어야 돼. 이거 어때? 나쁘지 않아. 프레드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지알 프레드도 괜찮지. 지알이 더 낫네. 지알로 가자. 지알로. 지알 얼마야? 지알 좀 비싼데. 삼천만 원인데? 삼천만 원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아. 좋았어. 일억 팔천이백. 일단 에릭바이 하나 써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에릭바이 정도면은 지금은 쓸만할 것 같아. 싸. 천사백만 원. 퍼디 얼만데? 오, 퍼디 오케이. 삼 카 사천만 원. 여기에다 일단 퍼디 형님 삼 카 가자. 이억 사천이백. 천육백만 원 남았다. 어떻게 하지? 루크쇼. 잠깐만. 그, 그, 충분히 돼 지금 급여가. 급여가 충분히 돼. 비사카. 비사카. 비사카 오티떡 칠백오십. 오케이. 야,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니 여러분들? 이 정도면 일단 베스트 십일은 나한테 너무나 완벽한 것 같은데? 비사카 혹시 오카까지 가능하니? 욕심이구나, 욕심이구나. 반델사르 이거 시즌 삼 카 오케이. 어, 좋았어. 좋아. 급여가 육이나 남아. 가자. 이대로 나는 flex 하겠어. 나 호거슨 나의 팀을 소개하지. 일단 최전방에는 웨인 루니, 그리고 공격형 미드필더 맨유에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은카로다가 과금을 투자해주고, 좌우 윙어에는 마시알과 래시포드의 완벽한 빠른 발, 그 다음에 지알로 쫙 맞춰버렸어. 너무나 깔끔하지. 자기장을 형성하고 있어. 지알의 자기장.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공식 경기 가자고. 프로 형아들만 만나면 돼. 프로 형, 어? 프로 일부, 어, 프로 일부를 만나는 거 좀 괜찮아. 강력해, 강력해. 너 호거슨, 호거슨의 팀은 강력하다. 가자. 오, 야, 부패 좋아. 부패 좋아. 잘 버텼어. 좋았어. 이것이 바로 킹 갓 포그바. 좋았어. 킹 갓 포그바. 오케이. 너는 지금 매번 골을 넣고 있구나. 오케이. 좋았어. 가자. 가자고. 역시 들소, 들소의 모습을 보죠. 제트에스 왔잖아. 그렇지. 역시 킹 갓 포그바. 오케이. 포그바가 다 해결해주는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포그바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오오, 상대방 약간 뭔가 이상한 개인기 쳤다. 저런 거에 주눅 들지 마. 저런 거에 주눅 들지 마. 우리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고. 좋았어. 에릭 바이. 에릭 바이 아주 좋은 모습 좋아. 부패가 잘 찔러요. 좋아.
드래그 백. 그렇지. 프레드 너는 많이 움직여줘야 돼. 프레드 너의 활동량을 보여줘야 돼. 프레드 너는 활동량을 보여줘. 너의 활동량이라면 다 휘집어 놓을 수 있어. 가자. 그렇지. 활동량 좋아. 찔러줘. 그렇지. 너는 바로 프레드. 완벽한 스루패스. 흔들어 놓고 스루패스 너무나 좋았어. 프레드 너는 그런 역할을 하면 돼. 그래서 내가 너를 쓰는 거야. 알겠어? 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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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완벽해 완벽해. 출정식 완벽해. 좋아. 잠깐만, 또 왜 또 프로 일부를 만나는 거지? 뭔가 문제가 있어. 이건 이건 분명 뭔가 문제가 있는 거야 이거. 하, 잠깐만, 상대방 팀 너무나 강력하다. 이호야 긴장해야 돼. 아야, 넌 이호가 아니야. 넌 호거슨. 호거슨 긴장해. 가자. 역시 역시 들소루니 들소루니 들소루니잖아. 그렇지. 이것이 바로 들소루니지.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찔러버려. 래시포드 너의 빠른 발을 이용해. 래시포드 혼자 해도 돼. 혼자 해도 돼. 거기서 거기서 혼자 해도 된다고. 그렇지. 좋았어. 드리블 좋았어. 래시포드가 잘하는 플립 플랩. 좋았어. 거기서 다시 한번 플립 플랩을 써줘. 그렇지. 일단 일단 싹관이나 상대방 쫄았다고. 다시 한번 플립 플랩 써줘. 그렇지. 너무 많이 했나? 호떡! 호떡! 슈디! 이것이 바로 들소 루니지. Yes! 좋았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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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파울이라고 referee. 이게 어떻게 파울이지? 그렇지. 동료와 함께 어우러져야지. 사이드 쪽 열리잖아. 그렇지. 좋았어. 래시포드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마샬 너무 좋았어. 마샬 패스 좋았는데 부패가 또 한 번 태업할 뻔했어. 너 조심해. 너 경고야. 브루노 페르난데스 너 경고야. 너. 너 경고야 너. 그러다가 너 우리 팀이 못 살아남아. 킹샬 킹샬 준비하라고. 팀원을 생각해. 팀원을 생각하라고. 그렇지. 다시 한번 뒤쪽 주고. 다시 한번 줬어. 프레드 다시 한번 위쪽 주고. 내주고. 차는 척하다가 다시 한번 내줘. 그렇지. 박스 앞에서 항상 침착하라고. 좋았어. 박스 앞에서 침착해야 돼. 좋아. 이것이 바로 황소 루니지. 심리전 아주 좋았다. 루니 너는 지금 부동의 공격수로 자리 잡고 있어. 오케이 좋아. 어? 상대방 설마 또 나가는 거니? 상대방이 지금 또 나가네요. 잠깐만, 이거 상대방이 갑자기 끝까지 따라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어찌됐건 이겼어. 근데 약간 수비에 불안함이 있는데. 하, 저 마지막 경기까지 굉장히 좋았는데 수비에 불안함이 있네. 일단 배치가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 어디까지 왔어? 사 승 일 무. 프로 이 부로 시작을 해. 아, 근데 진짜 수비가 문제다. 수비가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가 삼 대 이로 됐다라는 것은 약간 뭔가 불안 요소가 있다라는 거야. 고민이 많구나.